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힘을 얻읍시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 송사를 들으시는 하나님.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면 고소나 고발을 통해 법에다 호소하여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만 상대가 큰 권력과 재력을 가지고 법관을 매수할 수 있는 자라면 고소나 고발을 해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지요. 강대국이나 권력자에 의해 억울하게 되었다면 어디에 호소해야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온 세상을 영원히 다스리시는 의로우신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해야 됩니다. 바벨론이 선을 넘어 언약 백성을 학대할 때 하나님께 송사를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억울함을 해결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언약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송사한 내용입니다. 삼십사 절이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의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고 그의 샘을 말리리라. 아멘. 하나님은 억울하게 폭행과 학대를 당한 언약 백성의 송사를 들으셨습니다. 바빌론 왕이 예루살렘을 먹고 삼켜 멸하였고 모든 좋은 것을 탈취하여 빈 그릇처럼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고 결국은 그 땅에서 언약 백성을 쫓아내었다고 하나님께 호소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 살았던 시온 주민들은 자신들이 당한 폭행과 학대가 바벨론에게 그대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고발하였고 바벨론이 무죄한 피를 흘린 죄도 그들에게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하나님께 송사했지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호소한 송사를 들으시고 모든 것을 빼앗고 탈취하고 언약 백성들을 학대한 죄를 바벨론에 갚겠다고 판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죽여 피를 흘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한 바벨론의 악행을 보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때 바벨론의 바다와 샘들이 말라 황무지가 되게 할 것이고 옛 바벨론 도시는 돌무더기가 되어 짐승의 거처가 되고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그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사라질 것이라고 하셨지요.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의 억울한 송사를 들으십니다. 아무리 강대한 나라가 큰 권력을 가지고 괴롭혀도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죠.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관보다 더욱 공의로우신 온 세상의 주권자이십니다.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지요. 억울하고 분통이 터질 때 하나님께 호소함이 해결의 지름길입니다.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하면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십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억울하고 힘들 때 하나님께 호소한 언약 백성들의 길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저희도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실 줄 믿습니다. 올해 하나님께 호소하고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내년에 새 힘을 얻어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기도를 들으시고 해결하여 주소서. 둘째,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지혜를 주소서. 찬송 이백구십삼 장 주의 사랑 비칠 때 하나님 신뢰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